참치마요 같은 거 하나. 이게 매운 걸 좀 없앨 수 있어서.
아이, PC방 가서 참치마요 먹으면 맛 없는데?
PC방에 참치마요지 마.
에이.
아, 그 뻑뻑한 참치 쓰는 데들이 있어. 여기는 아닌가?
아니에요. 아유,
아, 아닌데?
아이, 다르지, 임마.
드셔보세요.
가봅시다이. 와, 뭐야, 여기구나. D&B. 와, 뭐야. 오, 입구 멋있는데? 안녕하세요, 형님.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왜 이렇게 근데 살이 빠졌어? 힘들어요?
아니야, 지금 빼고, 아니, 빼고 있어요, 지금.
사업이 힘들지.
사업이
<laughs> 아니,
싸우기 힘들지.
어서오세요. 우리 지수님 팬분들 또 기다리고 있어요.
사업하기가 힘들어, 이게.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구경 한번 시켜주실 수 있나요?
예, 한번 제가 소개 한번 해드릴게요.
예, 예. 아, 좋다.
저 이쪽으로 오시면은 일반석이에요, 여기는 다.
아, 손님들. 저 형님 얼굴이 있네요?
예, 지금 보시면 저렇게 제 얼굴이죠. 왜냐면 DMB 스타디움 제 PC방이니까 모든 데가 다 제 얼굴, 제 얼굴.
아, 그죠. 조금. 이건 좀 그렇다.
예? 뭐라고요?
게임하다가 석 안 나가나요?
왜 나가, 이 새끼야.
<laughs> 그죠.
그다음 여기 또 이제 여기는 팀룸.
와! 아, 팀존!
예, 팀존이고
와, 개 좋은데? 어? 저분은 누구예요?
저기는 이제 셰프님.
아, 셰프님 얼굴도 걸어주는 PC방.
저 셰프님이랑 같이 하는 거예요. 같이 둘이서.
요리 맛집이야.
아. 아니, 근데 그 뭐냐, 두치와 뿌꾸인데 왜 뿌꾸만 얼굴 있고.
아, 저분이 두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laughs> 아, 그래요?
편하게.
아, 편하게, 편하게.
원스타.
아, 원스타 출신.
또 여기는 다시 또 일반석.
와, 엄청 많. 감스트 얼굴은 왜 있나요?
아, 여기 강컴퍼니.
<laughs> 아니, 맞긴 한데, 감컴 아는데.
예, 했을 때, 행사했을 때 그 감스트가 왔어요.
예.
그래가지고 미리 걸어놓은 건데 안 그래도 저작권은 달라가더라고요.
아,
또 여기까지가 이제 또 일반석이고요.
아, 그래요?
이제 저 여기 쪽 오시면은 대회석.
대회도 해요?
예, 저희 또 스타 하나, 아, 스타래.
스타요? <laughs> 아니, 난 봐봐, 이 형도 갈 생각 하고 있다니까.
마음속에 있어.
이 형도 갈 생각 하고 있어, 지금.
공룡아.
아, 언젠간 다시 웃기기집을 부활시켜야 돼서.
아, 예.
웃기기 이제 다시 사명이 좀 있어서.
아, 예.
피파 이제 대회.
야, 와, 캠까지?
캠 개인 캠 다 있고.
와, 지린다.
이제 여기는 다 이렇게 듀얼로 해놔가지고 책상도 보시면은 예, 모션 데스크로 다 돼요.
와, 와, 모션 데스크네? 아니, 왜요?
여기 그런 석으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와, 대박이다.
대회 우리 방송할 때 쓰려고.
역시 피버지.
멋있다.
그리고 여기 화면이 저희 송출하면 다 들어가요.
어. 아, 진짜? 중계도 돼요?
중계되고.
어디서?
어?
방송방.
어, 개 좋은데?
아직 지금 세팅이 안 됐어. 좀 하고 있는 중인데 크로마키랑 이거.
야, 너무 좋은데?
그 매직 미러 보여줘요. 매직 미러.
매직이.
예? 매직 미러? 매직 미러가 왜 있어요, PC방에?
요거 보시면 이제 마법 거울이라는 뜻이잖아요.
예, 매직 미러?
딱 여기서 이렇게 쫙.
와! 와! 개지린다! 저희 보여요?
저기 보이죠, 시청자분들이. 그러니까 매직 미러는 아니에요, 사실.
아,
예, 다 같이 소통하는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구나. 아, 형님 취향을 좀 넣은.
예.
예.
아, 뭐야. 매직 미러 이상한 뜻이구나. 아, 사람들 반응이 이상한데.
저도 근데 이거 일본 영상에서 몇 번 봤어요.
아, 그래?
예.
예.
아니 그냥 예, 마법 거울이란 뜻이에요.
아, 맞아요?
마법거울, 매직미러. 예. 여기 스트리머들 쫙 서서 초이스하고. <laughs> 아니, 그러니까 누구 사인 받고 싶은지. 아, 누구 사인 받고 싶은지.
아, 그거죠. 예.
누구 사인 받고 싶은지.
장지수 팬분들 오셨습니다.
예, 이렇게 딱 나가서, 예, 사인 해주고.
내보내고. 예.
아, 왜요?
미친놈 아니에요. 미친놈 아니에요.
아니, 그러니까 여기 스트리머 존이니까 또 이제 팬분들이 기다릴 거 아니에요, 여기서.
아, 그쵸, 그쵸, 그쵸.
예.
이런 식으로 이제 방송방을 꾸며놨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에 다 나와요. 아까 그 자리가.
여기 중계로?
예, 여기가 통제실 여기가 다.
야, 좋다. <laughs> 아니, 근데 여기 그 주인분이시잖아요.
그러니까 이분은 이제 저희 쪽에 <laughs> 일하시는 분인데.
<laughs> 네. 예.
예.
맞박방도 한번 소개해 주세요.
아, 네, 제 방입니다.
예,
제
예, 자기 방 한번 또.
맞박방 한번 소개. 보통 이게 이렇게 방은 이런 조그마한 방 매니저분들이 들어가서 이제 채팅 매니저 해주고 이러거든요.
아, 근데 이분은 이제 조금 저희랑 같이 한 가족 느낌이라서.
예. 아, 가족 느낌이라.
왜냐면 강커펀이 얼마 쫓겨나서 이제 진짜 갈 데가 없어요, 이분이.
아,
그래서 여기 또 좋은 게 방송할 때 저희는 이제 피파는 막 대낮도 받고
20%예요, 20%.
그지.
선수 팔면 수수료 받으니까
예.
아, PC방 했더니.
여기서만 바로 딱 해줘요.
와, 좋다.
네.
아, PC 뜨는구나.
이게 킥이야.
예, 이게 커요,
이게
아,
진짜.
킥이네.
그러네.
이거는 거의 80% 이상급 가치가 진짜.
아, 인정. 대낙하려고 PC방 열었다는 소문이.
아니, 그러니까 제 것만 장사하진 않고, 예, 제가 장사 안 하는데 이런 식으로 해놨어요.
제가 아. 네. 야, 아, 너무 잘 돼 있다.
바이.
여기는 이제 형님 영상이 계속 틀어지나요?
영상 틀어지고. 근데 원래 이제 여기를 저희가 좀 유니폼 같은 거 이제 계속 설치를 해놓으려고 좀 이제, 예, 굿즈 느낌으로
네. 아, 약간 디스플레이 존. 아, 여기 막 다른 이제 영상들 틀 수 있는 거예요? 이벤트 할 때?
있죠? 가능하죠. 아니, 지수님이 만약에 뭐 팬미팅 하고 싶다 그럼 여기 틀 수는 있지.
옛날, 예. 아, 옛날부터 내가 뿌꾸 형 약간 세팅이 진짜 잘 돼 있다 느낀 게 스튜디오 딱 합방하러 가면 웰컴 장지수 막 이런 게
아, 맞지.
맞아, 앞에 틀어져 있잖아.
겁나 부담스러워.
아니, 부담스럽지만
아이씨.
아, 예.
기분 좋잖아 뭔가.
아, 기분 좋죠. 내가 대접받는 느낌.
그러니까 니네들 태조 살려주려고 하는 짓이야 내가.
그러니까 기분 너무 좋아요.
게스트들.
여기는 뭐죠? 화장실?
네, 화장실이랑 이쪽 와보시면 저희가 또 이렇게 파우더 룸도 있어요.
화장실. 뭐예요? 네.
왜?
보대기도 다 해놨고. 왜냐면
아, 나
오.
은근히 여성분들이 또 왔을
고생해야겠다.
네.
때 약간 화장실 갔다 나왔을 때 이렇게 얼굴 보고 가야 되거든.
네. 아, 그죠.
게임만 하다 보면 그걸 놓칠 수 있잖아.
그지.
그런 섬세함을 또 해놨죠 내가.
야, 커플석도 있나요, 그럼?
커플석 없어요.
아, 일부 꼴 보기 싫구나, 그런 건.
그런 건 아닌데, 예, 커플석에서 굳이 뭐 또 어디 할지도 모르고.
<laughs> 아, 뭔 소리예요, 그게. 아니, 자긴 매직 미러 룸 만들어 놓고 이거 커플석은.
원래 되게 이런 놈들 더 의심하잖아.
아, 그지.
항상 상상을 하니까.
아, 그죠. 메뉴 한번 구경해도 돼요?
그럼요. 일단 우리 오세요. 우리 지수님은 제가 세팅해놨거든요.
김완수 셰프님.
여기요.
안녕하세요, 셰프님. 미슐랭 또 one star 출신.
원스타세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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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잘생기셨다.
와. 아, 저, 너무 궁금한 게 어쩌다 뿌꾸 형이랑 이렇게 같이.
인연이 닿아가지고 제가 너무 좋아하시는 BJ이셔가지고 같이 섭외오는데 제가 쫄랐어요.
예. 아, 진짜요? 아.
완수 형이 진짜 기가 막힙니다. 요리가.
진짜? 저 오늘 냉정한 평가해도 되나요?
오늘 그냥 진짜 악플러라고 생각하고 한번 본인 아니 빡세게 생각하고서 그만큼 그런 느낌을 한번 해.
아, 예? 아, 플로우는 좀 빡세실 텐데. 예. 네.
어떤 느낌인지 한번 얘기해 주세요.
진짜?
이쪽 앉으세요.
아, 네네네. 이거, 아, 메뉴.
형 메뉴 좀 보세요.
와, 메뉴 개 많은데? 치킨, 볶음면, 피자, 돈가스, 삼겹정식, 비빔 삼겹, 참치마요 덮밥, 와플.
좋은데?
와플 맛있어. 여기 와플 맛있어.
아니, 여기 뭐 제가 알기로는 뭐 스테이크도 된다는데?
스테이크가 되는데 만 달러 이상부터 저희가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아이고.
아, 제가 못 먹겠네요.
아직 3,000달러라서 죄송해요.
아, 죄송합니다.
여기 있는 거 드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죄송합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농담이고.
예.
제가 저기 지금 시즈닝 해가지고 좀 드리려고
아, 진짜요?
우와.
예, 준비하고 있어요.
감컴퍼니 추천 픽은 뭐죠?
요거 같은 경우가 이제 감컴퍼니 우리가 제일 먼저 내가 사실 여기 오픈할 때 같이
예.
아.
했거든.
예.
그래서 감컴퍼니에서 먹었던 음식 중에서 진짜 맛있는 거 골라달라 해서 여기가 다 고른 거야.
맛있는 거.
감스트 픽 뭔가요?
감스트픽은 그 간장치킨.
나는 비빔 삼겹 맛있겠네, 이거.
그거 진짜 맛있어요.
인정.
그거, 아, 옆에 계셨구나.
어.
<laughs> 깜짝이야.
저 사람이 이제 빵남이.
아, 깜짝 놀랐네.
예, 저 사람이 진짜 미식가.
아까 안 계셨는데 먹을 거 얘기하니까 갑자기 옆에.
아, 왜냐면 메뉴 보고 제가 얘기를 해야 돼가지고.
아.
좀 추천해주세요, 메뉴 좀.
그래.
저는 이제 똑같이 비빔 삼겹 플러스
먹자.
네.
담아.
간장치킨.
주의.
간장치킨 진짜 맛있나 보네?
불닭볶음.
불닭볶음 피자 어때요?
불닭볶음 좋아요.
어, 좋아요.
콘치즈 불닭도 시켜.
아,
열받게 하지 말고.
좋아, 좋아, 좋아.
너 잘 먹어?
아, 나 배고파. 근데 야, 너 얼마나 먹을 수 있어?
나도 배고파.
남으면 제가 다 먹습니다. 걱정.
아니 아까 드셨다며요.
아, 괜찮아요. 지금 소화시키고 있습니다.
아니, 뭔 소리야. 아, 상호 형 왔다 간 지 2시간도 안 됐는데?
아, 들어가자요.
네, 소화시.
어, 그래요? 간장치킨 하나 먹어야지. 아니면 아까 간장치킨 먹었나요, 상호 형이?
네.
그러면 저희 이번에 딴 거 하나 먹어볼까요? 저는
우와.
달콤 양념치킨도 괜찮고.
개인적으로 아, 양념으로 갈까요?
양념치킨?
달콤 양념?
좋아요.
매콤레드 5월 야채링.
오, 그것도 괜찮지.
아, 근데 너무, 너무 지금 옆에서 억텐하신다. 이게 다 괜찮은 척.
좋아요. 아, 진짜 맛있어서 그래요.
아, 그래요?
진짜 저 셰프님 원스타라고요. 지금 아니면 못 먹어요.
아, 그리고 얼박사 이런 거 있나? 어, 있다 있다. 너는?
탐스제이.
탐스 제로파인?
탐스제로. 500ml 없나?
아, 이거 1리터 마셔.
남으면 나 줘.
<laughs> 아이씨.
<laughs> 예, 예.
음료수도 남은 거 드세요?
든든하네.
아, 다 먹어요, 다 먹어요.
든든하네.
네네네네.
맛박 오히려 좋아해요, 맛박이.
어, 오히려 좋아하네.
아이씨.
여성분이 먹던 걸 또 좋아.
<laughs> 아, 또 이러네 진짜.
아이씨. 아이.
아, 왜 그래요?
오빠 돈 내.
이거 맛박아 그냥 가서 말해 줄 수 있지.
네, 제가 지금 갔다 오고.
제가 돈 안 받을게요. 왔습니다. 음식.
와, 뭐죠?
네.
왔습니다이.
삼겹 비빔면, 치킨, 콘치즈 불닭볶음면.
야, 와, 이거 팩트 체크.
네.
이거 진짜 만든 피자인가요?
진짜 만드는 거예요.
봐봐.
방금?
아니 진짜
어, 진짜?
슈님네 그걸 다 갖고 오란 거랑 같이
방금 나온 거예요. 예, 진짜 나온 거예요 지금.
와.
이게 14,000원이야 진짜.
미쳤다. 아니, 좋은데?
피자.
어, 불닭 면이 들어가 있네.
그냥 면이 들어가 있어요.
불닭볶음면을 위에 살짝 토핑한 거예요. 그리고 고구마 무스 처리해서 맵지 않습니다.
오, 이거 먼저 먹어보세요.
어?
삼겹 비빔면. 네, 싹싹 비벼가지고 김치도 넣어주네 비빔면에. 아쉬운데? <laughs> 아, 벌써.
하나 또 체크하실 게
아.
네.
삼겹살 퀄리티를 또 모르시네. 제 대패 아니.
아, 내가 그 말 할라, 그 말 지금 딱 할라 했는데.
알라 했어.
아, 나 안 해! 안 먹어.
어, 그래요? 아, 내가 가져가겠다.
알았어, 알았어.
아, 지금 딱 그 말 할라.
아니, 아니, 아니.
안 먹는다 해가지고.
아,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아, 먹겠습니다. 아, 예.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삼겹살 퀄리티 지방이랑 이게 딱 냉동 삼겹살이 아니야 또.
아. 적절하네, 비율이.
와, 뭔지 알죠? 진짜 딱 이렇게 썰어가지고 뭔지 이게 딱 진짜로.
그래. 대패 아닙니다. 리얼. 아, 잘 먹네.
<laughs> 아, 근데 비빔면에 김치 넣은 거 맛있다.
맛있다니까.
하나도 안 짜. 솔직히 나는 김치랑 양념이 좀 많은 것 같아서 아, 뭔가 좀 짜지 않을까 하고 먹었는데 하나도 안 짜네.
아, 절대 안 짜죠.
치킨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렇지.
이거 야채링
너네 스테이크 어떻게 진짜 준비해줘 말어. 스테이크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응.
해주세요. 드실 분. 맛있죠. 아, 내가 말했잖아. 그러니까 진짜 억까하지 말고 진짜 저희
진짜로?
이 새끼 봐라.
치킨 맛집이에요.
와, 치킨 존나 맛있다. 진짜 솔직하게 일반인 느낌으로 평가하면 기름이고 나발이고 너무 바삭하고 맛있는데?
네.
안에 촉촉하고?
그리고 주원 중요한 건 그거지. 원래 바로 나오는 게 진짜 원래 끝나.
그러니까 이건 뭐였더라?
맞아. 콘치즈 불닭.
아, 이거 너무 매울 것 같은데?
그러면은 피자를 한번 먹어보면 어때요?
내가 피자 진짜 예민한데.
그것만 알아서 저희 냉동 아니라는 거에 중점을 두고 드셔보세요.
아, 이게.
좀 매워요?
저 맵찔이거든요. 딱 좋아요.
딱 좋아.
네, 맵다가 고구마 무스가 딱 잡아줘. 너무 맛있어. 근데 솔직히 건강엔 안 좋아. 왜냐면 탄수화물 위에 탄수화물이거든요.
아, 그렇지.
근데 건강에 안 좋은 만큼 존나 맛있어. 원래 건강에 안 좋은 게 맛있어요, 여러분.
맞아. 음식 어떻게 참아, 진짜?
원래 이것도 살짝 콘치즈가 좀 잡아주는 거라서.
맞아, 맞아, 맞아.
와. 솔직하게 말하면 불닭 피자는 하나도 안 매워요.
어.
저같이 맵찔이도 맛있는데 요건 대놓고 그냥 불닭이라 조금 매콤합니다.
얘는 좀 안 매운 걸 시켰어요. 네가 지금 다 매운 걸 시켰어. <laughs> 참치마요 줄까? 참치마요.
어, 야, 괜찮다.
아, 형님 그만해요.
덮밥.
아, 참치마요 같은 거 하나. 이게 매운 걸 좀 없앨 수 있어서.
아이, PC방 가서 참치마요 먹으면 맛 없는데?
PC방에 참치마요지 마.
에이!
아, 그 뻑뻑한 참치 쓰는 데들이 있어. 여기는 아닌가?
아니에요. 아유,
아, 아닌데?
<laughs> 아니, 다르지, 임마.
드셔보세요. 오케이, 참치마요 나왔습니다.
아, 이렇게 빨리 나와.
잠시만요, 나왔습니다.
매운 거 먹었을 때 딱 먹는 거야, 알지?
그니까.
진짜 무슨 음식만 들어가면 뭐 태양광 받은 인형이야 뭐야, 뭐 이렇게 이지랄만 존나 하네 그냥 오버하면.
왜 이렇게 꺼드럽대?
어떠세요?
참치마요 참치가 좀 생동감이 좀 아쉽다.
아, 생동감, 실제 참치가 나오는 줄 알았어요?
아니, 그러니까 이게 참치마요를 먹는 법이 있어.
뭐죠?
적당히 비벼야 되는데 너무 비비면 이게
그래서
아.
밥이랑 참치가 이렇게 계속 수분이 섞이면서 뻑뻑해지거든요.
아빠 하나만 더 갖고 와봐.
아, 아니야, 미안해.
하나 더 갖고 와서 한번
<laughs>
아니야.
지가 얼마나 잘 비비나 보라 그래. 갖고 하나만 더.
아니, 알겠습니다.
아니야.
아니, 셰프님 직접 배달해 주시는데?
이거는 형들 클로즈업으로 보여드릴게요.
에, 에반데요? 뭐야?
자, 여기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티본 스테이크.
이거 진짜 에반디?
와, 아니 PC방에서
에?
이거 원래 만다리만 드리는 건데 진짜 좀 특혜 드린 거예요.
아주 68이니까
6, 예, 6, 8,
아, 안 되죠, 만다리라서.
반올림.
받올리면서. 그럼 7이에요.
네, 그러면 딱 세 조각 빼고 먹겠습니다. 세 조각 빼고. 고기 맛있다.
맛있죠?
네, 솔직히 안 질겨요. 두꺼워. 조각이 커요. 조각이. 그래서 사람들이 봤을 땐 계속 왜 이렇게 질겅질겅 오래 씹어. 근데 하나도 안 질겨, 고기는.
맞아.
안내할 때만 조금 이 티본이라 좀 두꺼우니까 잘게 썰어 드시면 더 좋을 것 같다. 요 정도면 좋을 것 같다.
오, 멘트 봐라.
아, 코멘트를 해줘라.
네, 그냥 코멘트 정도.
아니면 진짜
오, 오, 잘한다.
아, 저 양놈이라.
뭐지?
오, 양놈 역시.
야.
본고장이니까, 스테이크의 본고장.
이제 정리하시죠. 아유.
아, 근데 저 좀 1등을 뽑자면 저는 야채링.
난 피자.
10,000원. 피자.
피자.
피자 인정, 피자 인정. 그래도 제가 왔는데 조금은 오시는 분들, 팬분들 위해서 이벤트 느낌으로 좀 결제는 그래도 해야.
아이, 됐어요.
아, 그치.
아, 해야죠.
해야지. 아, 역시 장.
아, 예. 감사합니다.
아, 훈훈하다, 훈훈해.
예, 해야지,
고맙다.
아니, 이만.
해야지. 안녕히 계십시오.
네, 조심히 가세요.
잘 먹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형님 감사해요. 시간 내주셔서.
어이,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